시간이 꽤긴 편이라서. 시간이 꽤 돼가지고, 이거 혹시 야이카한테 공달고서 한번 이기시구나요. 지금 전멸이 있는 상황이라서. 저 기마병이 뭔가 뛸것 같거든요. 도대체 기마병 야이카! 그 다음에 네번 들어가! 자, 또한번 플러스가 이기세요. 그 다음에 한번 봐야 돼요. 그다 안쪽으로. 어, 다시. 풀어서 예, 프레스 가글 주면 안 돼요. 프레스 프레스. 일단 스트레치 폭 끼고 다시 리필해서 버텨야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프레스는 2 0초 남아 있습니다. 시간 왜 이렇게 길어? 이런 생각 드는데 전투를 한번 하긴 충분한 시간 하지만 남은 시간이 좀 애매한데 이번 웨이브. 요 이번 웨이브. 웨이브가 웨이브. 도착합니다. 네, 아직인가 없는 10초가 남아 있는 상황이라서 공격을 할 수도 있어요. 프레스! 프레스! 이러면 더 살이가서 버텨야 되는데 아이, 빌로우가 <목소리가> 라인은 지워지긴 했는데 채비야. 하고 있어. 이지뭔 조금 어눌한 포인니다맞장 끼고 맞장구. 보탑 보탑. 그러면 이가막았으니서 어떻게 돼? 더이더이 그렇죠. 더샤이 최 더샤이 더샤이 보샤이넘어더이고 우오. 구로 맞고 계속 오우가나야 이렇게 하면 뒤로 빠질 수밖에 없다. 그리고 뒤로 이동이 있기 때문에 큰 그림 그릴 수 있습니다. 더샤이가 내려옵니다. 더샤이가. 일 그리운 경우로서! 백도어! 백도어! 백도어 백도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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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캡스! 캡스가! 캡스가! 오리아나는 가사딩이 아니에요 그 명장면이 나오나 했는데 혹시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요네가 넘어갔으면 끝날 거도 같았는데 리오나가 끝났던 게 대박이었습니다